명지병원, 여기가 제천에서 지금 제일 새로운 병원이지, 명지병원이. 이게 예전에 계단 올라가던 흔적인가 본데? 에? 아이고, 이게 길이 맞긴 맞나? 길이었나 보네. 흔적이 있네. 그지? 다 무너졌지만 그래도 예전 흔적이 올라가는 길에 남아있네. 아이고, 손을 안 봤네. 손을 좀 쓰지. 예, 새로운 명지병원이 됐는데도 손을 안 봤구만. 에이, 길은 있는데. 명지병원이 많이 새로 짓기도 하고 고쳤지만 이런 세세한 부분은 조금 부족하네. 좀 더 두고 봐야 되겠다.